안녕하세요, 키큰형입니다. 지난번 키 크는 방법이란 영상을 업로드한 후에 많은 분들께서 키 크는데 도움이 되는 운동을 알려달라고 하셔서 이렇게 영상을 급하게 제작하게 되었습니다. 근데 보시다시피 제가 지금 좁은 차 안에 있다 보니까 자세한 동작 같은 경우에는 나중에 영상을 따로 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사실 제가 알려드릴 운동은 여러분들이 너무 쉽게 따라할 수 있는 것들이에요. 자, 그럼 첫 번째 바로 기지개입니다. 응? 뭐? 엥? 장난해? 이러는 분들이 있으실 텐데 여러분 잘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이 아침에 눈을 뜨자마자 하는 일이 뭔지, 핸드폰으로 깨똑 확인하고 키큰형이 유튜브 올렸나 확인하고, 대부분 그렇지 않나요? 우리 몸이 잠에서 깼을 때는 사실 스트레스를 많이 받는 시점이에요. 아무도 알려주지 않아도 어린아이도 하는 우리가 가장 자연스럽게 잘하는 스트레칭이 바로 기지개입니다. 잠자는 시간 동안 몸의 운동이 상대적으로 적어서 경직되어 있기 때문에 몸에서 자연스럽게 기지개로 온몸을 펴주도록 주문하는 건데, 우리는 그걸 무시하고 핸드폰부터 열어보죠. 그리고 아침에 키를 재면 키가 커있다. 이건 당연히 맞는 말입니다. 하루 종일 중력에 의해서 척추 추간판이 몸의 관절 사이의 연골들이 어느 정도 협착되고 눌리면서 키가 줄어드는데, 일정 시간 누워있다 보면은 이게 다시 원래대로 돌아가는 거죠. 저도 키가 백구십일 점 오에서 백구십이까지 아침에 측정하는 경우와 저녁에 측정하는 경우에 일 센티미터가량 차이가 납니다. 그러니까 기상 후 즉시 하는 스트레칭, 즉 기지개가 많이 도움이 됩니다. 일 분만 투자해 가지고 해보세요. 그리고 성장기에 있는 청소년 같은 경우에는 뼈와 뼈 사이에 연골부에 있는 성장판이 자극을 받을 경우에 성장 호르몬이 많이 분비가 되죠. 일 분만 투자해서 온몸을 쫙쫙 늘려주는 기지개를 해보고 하루를 시작해봅시다. 기분도 더 상쾌해질 거예요. 두 번째는 등 운동이에요. 이 기구가 헬스장에서 흔히 볼 수 있는 lat pulldown이라는 기구인데 등 근육을 성장시키는 데 사용하는 거죠. 등 운동을 해야 하는 이유는 거북목과 round shoulder, 즉 굽은 등 때문이에요. 학생들 하루 종일 하는 게 뭐죠? 공부하는 애들은 하루 종일 고개 숙이고 공부하고, 공부 안 하는 애들은 종일 핸드폰이나 컴퓨터하고 이러면서 자연스럽게 목이 앞으로 쏟아지면서 등도 덩달아 굽고 또 어깨가 점점 앞으로 말리면서 round shoulder가 되게 되어 있습니다. 등이나 허리가 굽은 할머니 할아버지를 생각하면 쉽게 이해가 될 거예요. 자, 그럼 생각해 보자고요. 안 그래도 작은 키 왜 더 작게 만들려는 겁니까? 최소한 앞으로 쏟아진 머리만 반듯하게 세우고 굽은 등만 펴줘도 일, 이 센티미터는 그냥 확보가 됩니다. 일단 숨어있는 키를 찾는 거죠. 이건 성장이 멈춘 성인분들도 해당되는 거예요. 키를 측정하는 그 시점에 키가 몇이냐 이게 중요한 게 아니라 평소에 내가 얼마나 크게 보이냐가 더 중요한 거예요. 같은 키인데 더 커 보이는 친구가 있고 더 작아 보이는 친구가 있죠. 자, 그럼 등 운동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볼게요. 우선 모두 헬스장을 다닐 수가 없으니까 이런 근력 운동을 하는 라텍스 밴드를 하나 구매하세요.
좋은 건 만 원 정도 하고 다이소에서 몇천 원 정도 하는 것도 있는데, 이걸 문틈에 걸어놓고 잡아 끌어내리는 운동을 할 건데, 여기서 중요한 거는 첫 번째, 손으로 끌어내리는 게 아니라 팔꿈치로 끌어내리는 운동을 하는 겁니다. 그리고 더 중요한 건 끌어내릴 때 숨을 들어 마시면서 최대한 가슴을 부풀리고 상방 십오 도 방향으로 밀어 올려주는 거예요. 이렇게 이 부분을 신전이라고 하는데, 신전을 활짝 열어주는 느낌으로 해보시면 도움이 될 겁니다. 처음에는 허리가 꺾으면서 허리가 아프다는 생각이 들 수 있는데, 허리보다는 가슴을 좀 더 앞으로 내민다는 생각으로 해보시면 도움이 될 겁니다. 이거 정말 좋은 운동이고 근력 운동이지만 하다 보면은 시원함도 느끼면서 자꾸 하고 싶어져요. 더구나 이제 등 쪽 라인도 이뻐지면서 옷발도 잘 받는다는 사실. 세 번째 운동은 줄넘기예요. 요즘 친구들은 학교에서 수행평가 때문에 줄넘기를 많이 하죠. 뼈와 뼈 사이에, 특히 무릎뼈 사이에 성장판이 있고, 성장판이 어느 정도 자극을 받을 때 성장 호르몬 분비가 많아집니다. 너무 앉아서 또는 누워서 쉬는 것보다는 어느 정도 자극을 받을 때 성장 호르몬 분비가 많아지는데, 줄넘기가 없으면은 제자리 뛰기도 좋아요. 여기에 추가한다면은 철봉을 뛰어 올라서 잡는 겁니다. 덩크슛을 한다고 생각해 보면 될 거예요. 서서 잡기 어려운 철봉을 뛰어 올라서 잡는 거죠. 거기서 몸 전체의 힘을 쭉 빼고 이완을 시켜주고 늘려주고 다시 내려와서 다시 점프해서 잡고, 엄청 좋은 운동이라고 생각합니다. 매달리면서 등쪽 근육도 성장시킬 수 있고요. 자, 그러면은 하지 말아야 될 것들에 대해서 이야기해 볼게요. 첫 번째는 으드득 으드득이에요. 손마디를 비틀어 가지고 하는 친구들도 많죠. 뭐 손은 그렇다 치는데 사실 뭐 손도 좋지 않아요. 중요한 거는 허리와 목입니다. 목을 비틀어 가지고 소리를 내면 막상 그 당시에는 시원한 느낌이 나긴 하지만은 정말 안 좋은 겁니다. 관절 사이에 연골을 상하게 할 수가 있어요. 소리 자체가 연골이 부딪히면서 나는 소리다, 연골 사이에 뭐 공기가 터지면서 나는 소리다 말이 많지만 제가 볼 때는 연골이 어긋나면서 소-, 나는 소리 같아요. 그리고 허리를 발로 들어가지고 뒤틀면서 소리를 내는 거, 시원한 거는 알겠는데 하지 마세요. 차라리 기지개를 켜거나 아니면 철봉에 매달리거나, 여건이 된다면은 거꾸리라고 있죠. 이렇게 몸을 뒤집어 주는 거. 정 안 되면은 그냥 의자 등받이에 대고 등을 쭉 피는 정도, 으드득 으드득 절대 하지 맙시다. 두 번째는 가슴 운동이에요. 남자분들이 흔히 하는 푸시업을 말하는 겁니다. 아예 하지 말라는 건 아닌데 우리가 흔히 가슴이 떡 벌어졌다 이야기하죠. 근데 그거는 가슴 근육을 큰 사람을 이야기하는 것 같은데 사실은 그 반대예요.
제가 아까 등 운동을 하라고 했던 것과 반대되는 개념입니다. 우리의 근육은 아주 얇은 섬유 조직으로 되어 있어요. 이 섬유 조직들이 상처를 입으면서 점점 치밀해지고 그 부피가 커지는 거거든요. 그러면 우락부락 우리가 흔히 생각하는 가슴 빡. 근데 문제는 이 가슴 근육이 어깨 상부에 붙어 있어요. 이 근육이 커지면 커질수록 치밀해지고 치밀해질수록 근육의 길이가 짧아집니다. 짧아질수록 점점 당기게 되겠죠. 그러면은 이 근육이 짧아지면서 round shoulder를 유발하는 거예요. 헬스장 형님들 보면은 등치 엄청 큰데 막 이렇게 하고 다니는 형님들 있죠. 이거를 생각해 보면은 그런 원리입니다. 그래서 가슴 운동을 꼭 하고 싶은 분들은 등 운동과 꼭 같이 수반하시기 바랍니다. 마지막은 격렬한 운동이에요. 청소년기에 격렬한 운동을 할 게 있겠냐마는 축구도 그렇고 농구도 그렇고 사실 격렬하기는 뭐 그지없죠. 영리한 사람들은 다치지 않는데 내 몸 하나 불사르겠다 하는 분들이 꼭 다치시더라고요. 무릎 십자인대나 발목의 아킬레스건, 팔목, 팔꿈치, 관절에 성장판이 있다고 했죠. 다치면은 성장에 굉장히 안 좋은 영향이 있을 수밖에 없습니다. 꼭 유념하시고 격렬한 운동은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자, 이렇게 키 크는데 좋은 운동과 피해야 할 것들에 대해서 이야기해 봤는데요. 오늘은 차 안에서 말로 설명을 드렸지만 다음번에는 직접 시범을 보여드리면서 이해를 돕고자 합니다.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하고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